참고로 저희는 기본 룸이 아니고요.
씨티뷰.
바다가 보인다고 이렇게.
아, 그치. 바다가 보이는. 입구에서 들어와서 이쪽에 보시면은 슬리퍼랑 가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이건 아마도 금고겠죠? 척하면 척이네. 이쪽은 다리미가 있겠죠? 제가 사용 못한다는 다리미가 있고요. 여기에다 이제 캐리어 올려놓는 그런 장소가 있습니다. 얘는 안 열리고. 작은 냉장고가 하나가 있고, 여기는 작게 이렇게 냉동고도 하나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데가 있네요. 먹진 않을 것 같고, 필립스 물 끓이기가 있고 물은 두 개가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요거는 룸서비스 써 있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TV가 이렇게 크게 있고 중간에 소파 쉴 수 있는 데가 있고, 침대는 우리 크기가 몇 크기죠?
뭐야?
저희는 프리미엄 룸이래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 샤워실이 따로 있고, 변기통이 있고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욕조도 있다. 요거는 아마 드라이기겠죠? 네, 척하면 척이네. 네, 이렇게 우리는 여기에서 3박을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 1박을 끝으로 이 방은 이제 나가게 되었습니다. 밤 동안에 오류 사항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냉방 시스템이 망가졌었대요. 그래가지고 난방이 돌아가고 있었고, 이제 아바니 호텔 스위트룸으로 방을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침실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TV와 소파랑 식탁이 있고, 이렇게 방으로 들어가면 침실이 나오고,
이거 또 있어요.
침실 안에 TV가 또 있어서 이렇게 TV가 두 개가 있네요. 오, 우리 각자 다른 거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침실에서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화장실이 있고, 스위트룸은 이렇게 욕조까지 같이 있는 거고, 주니어 스위트룸은 욕조는 없대요. 그리고 이쪽에는 샤워 가운이 있고 짐을 올려서 옷 걸어두는 옷걸이가 있고, 여기에 캐리어 올려놨는데 여기 당연히 금고가 있고, 금고가 없네. <laughs> 여기도 옷 걸어놓는 곳이 있고, 네, 이 정도고요. 프리미어룸에는 없었던 캡슐 커피 머신이 생겼어요. 이거는 아마 무료겠죠? 냉장고는 똑같고 요것도 아마 똑같을 것 같네요. 요것도 <clears throat> 프리미어룸이랑 똑같아요. 네, 여기도 똑같고 여기도 똑같고요. 이야, 금고가 있습니다. 금고가 여기 있네요. 그리고 식탁이 이렇게 하나 더 마련이 되어 있어서 야식 먹기에 딱 좋네요. 확실히 프리미어룸보다 넓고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 전경을 한번 보자면은 안방에서 보는 view는 자, 이런 view. 좀 더 이쪽으로 오는구나. 거실에서 보는 view는 이런 view가 되겠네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방에서 조식을 시켜서 먹을 수가 있고요. 계란을 선택할 수 있어서 나는 스크램블 에그, 오빠는 잘 먹겠습니다. 오, 열리네.
진작에 와볼걸.
안녕하세요.
아, 아니 오늘
구경하러.
네. 너무 늦게 왔네. 가자.